안녕하십니까? 강사 소윤섭입니다. 일부에서 강의한 조현병의 완치를 처벌로 가능할까요? 추가적으로 설명한 후 이 부 조현병은 완치가 가능하다는 주제로 강의할 것입니다. 일부에서 강의한 아인슈타인의 신경세포는 정확하게 아교세포입니다. 아교세포는 신경세포에 영양분을 공급하고 세포끼리 소통을 돕는 보조세포라고 하지요. 아인슈타인은 그 아교세포가 다른 이들보다 많았다는 겁니다. 그냥 많았다는 것보다도 현저한 차이가 났다는 것이지요. 전전두엽은 대뇌의 모든 신경세포에 연결되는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전전두엽은 대뇌의 모든 곳에 영향을 줍니다. 전전두엽이 흥하면 인간의 대뇌도 유용하지만 반대로 망하면 인간의 대뇌는 쓸모도 없지요. 전전두엽은 인간의 흥망성쇠를 어떻게 결정할 수 있을까요? 전전두엽은 인간의 인성을 좌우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감정을 조절하고 계획과 결정을 좌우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과 의지로 말할 수 있지요. 여러분들의 마음과 의지는 어떻습니까? 그렇다고 한숨을 들이키지 마십시오. 인간은 모두 비슷합니다. 성인군자가 아니고서는 모든 인간은 비슷합니다. 욕심과 탐욕, 시기와 미움은 인간이 지니고 있는 특성입니다. 창조주도 포기할 정도이지요. 하지만 평범한 사람들도 다른 것은 있습니다. 국가의 위기와 국민의 위험에서는 다른 모습을 보인다는 겁니다. 사보다는 공을 앞세우고 어려움에 처한 주변의 사람들을 도와주게 되지요. 욕심과 탐욕, 시기와 미움을 가진 그 평범한 사람들이 나서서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독립운동가, 한국전쟁 참전용사, 보국안민, 민주화의 사람들이 국가와 국민의 위기의 상황에서 사회적으로 가장 크게 보여준 사례들입니다. 순간순간의 양심의 기로에서 자신을 돌보고 타인을 도와주는 사례들은 평범한 사람들의 단면이기도 합니다. 조현병은 환촉과 환청의 이상 증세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충동을 조절하지 못하는 이상 증세도 있습니다. 감정과 충동을 자제하지 못하고 극단적인 폭력과 사고로 발생되기도 합니다. 조현병의 폭력과 범죄는 그 전전두엽에서 시작됩니다. 조현병의 폭력과 사고보다도 더 큰 범죄가 있다고 강사는 생각합니다. 전전두엽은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중요한 곳입니다. 인간의 인성이 완성되는 곳이지요. 사차원 생활의 집단적인 사실과 진실을 알게 되었어도 권력과 돈을 서로 차지하기 위하여 국가와 국민을 외면하는 사람들이 더 큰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위정자와 지식인일 수 있고 교육자와 종교인일 수 있고 국가기관원과 연예인일 수 있습니다. 강사는 인간을 완성체로 보지 않습니다. 부족한 것이 너무 많은 것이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창조주가 포기할 정도라고 농담 아닌 농담을 하게 됩니다. 인간의 인성은 태초의 환경과 전혀 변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강사가 말하고 싶은 것은 국가와 국민의 위기의 상황에서는 진영과 입장이 전혀 다르더라도 생각은 비슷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인성은 부단한 노력으로 인격체가 완성되어 가는 것이지만 순간순간의 양심을 지켜내는 것도 이와 못지 않습니다. 수양과 지식이 부족하더라도 국가와 국민의 위기와 순간순간의 양심을 지켜내는 것은 창조주도 포기한 바탕 속에서 나오는 인간의 결정입니다. 솔직히 평범한 사람들이 순간순간의 양심을 지켜낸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권력과 돈도 없는 사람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양심을 지켜내야 하는 한국 사회를 백 퍼센트로 말해야 하겠지만 사 차원 생활이 범람한 오늘날은 십 퍼센트로 말하게 됩니다. 이십 세기에 한국 사회가 사십 퍼센트였다면 이십일 세기는 완전히 주저앉았죠. 선진 시민의식의 선진국은 육십 퍼센트이고 세상 사회의 평균은 삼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비교가 될 것입니다. 물론 세상 사회의 평균은 사 차원 생활에 혼란이 없는 이십 세기의 평균입니다. 사 차원 생활에 혼란이 존재하는 세상 사회의 평균이라면 달라지겠죠. 지구촌의 사회는 단계가 있습니다. 후진국이 개발도상국으로 그리고 선진국으로, 그 다음 단계에서는 선진시민의식의 선진국입니다. 앞으로 선진시민의식의 선진국을 넘어서는 다음 단계가 어떤 유형으로 나올지 매우 궁금합니다. 강사가 말하는 순간순간의 양심을 가지고도 사회의 단계를 추론할 수 있습니다. 사회의 단계로는 삼 부에서 자세하게 논의하기로 하고 전전두엽을 좀 더 말하겠습니다. 사회 구성원들의 전전두엽이 망가지면 국가관과 국민성은 크게 변질됩니다. 겉으로는 국가관과 국민성을 기존처럼 꾸며놓기만 하고 속으로는 전혀 다르게 조성되죠. 국가관과 국민성이 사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나 십 퍼센트로 낮아진 모습으로 나타나는 실질 상황보다 더 위험합니다. 사회는 삼십 퍼센트나 십 퍼센트로 낮아졌는데도 사십 퍼센트인 양 꾸며놓는 것으로 사회 구조는 모두 썩게 됩니다. 부패한 사회인지도 모른 채 기존의 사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사회의 모든 것을 운영한다면 어느새 무너지게 됩니다. 사회가 무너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조현병의 반사회적 인격장애는 사회적인 방치와 집단적인 일탈로 지속된다고 봅니다.
인간 사회는 사 차원 세계에서 살고 있습니다. 삼 차원의 공간과 일 차원의 시간이 합쳐져 사 차원의 세계에서 삽니다. 그런데 인간이 볼 수 있는 것은 삼 차원이지 사 차원은 아닙니다. 앞뒤, 좌우, 위아래의 삼 차원의 공간입니다. 사 차원의 공간이란 달걀 안에 있는 노른자를 깨뜨리지 않고서 꺼내놓을 수 있는 공간이지요. 삼 차원 공간은 달걀을 깨뜨리는 방법밖에는 다른 방안이 전혀 없습니다. 애니메이션이라면 사 차원의 공간을 보여줄 수 있지만 현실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애니메이션도 컴퓨터의 기법으로만 보여줄 뿐 정확한 사 차원의 공간은 만들지 못합니다. 애니메이션의 컴퓨터 기법은 삼 차원 기반에서 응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사 차원의 기반을 이루어 놓지 못해서 정확하게 보여줄 수 없다는 것이지요. 이천십사 년에 개봉한 인터스텔라를 보면 사 차원의 공간을 컴퓨터 기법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웜홀은 사 차원의 공간입니다. 웜홀은 블랙홀과 화이트홀을 연결하는 우주 시공간의 통로입니다. 웜홀의 공간을 직접 본 인간은 없지만 우주에 존재한다는 것은 확인되어 있습니다. 블랙홀이 그 예입니다. 블랙홀은 우주망원경으로도 볼 수 있죠. 다만 그 공간을 직접 볼 수 없을 뿐입니다. 인류가 사 차원의 공간을 직접 보지는 못하였더라도 사 차원의 공간은 존재하고 있다는 근거에 힘을 주고 있습니다. 인간은 제삼의 눈이라는 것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두 개의 눈 이외에 또 하나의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개 초월적인 감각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초월적인 감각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기에는 매우 부적절합니다. 정확하게 말한다면 소수의 초월적인 감각 능력과 다수의 조현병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뇌의 기능이 흥하고 망하는 상황 속에서 전혀 다른 양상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신경세포의 기능이 인간의 욕심과 탐욕의 환경으로 전혀 달라지는 상황이지요. 강사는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사 차원의 공간은 실재한다고 생각합니다. 블랙홀인 사 차원의 공간이 우주 태생 때부터 존재한 것처럼 인간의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기능도 전혀 실체가 없는 것이 아닌 인간 태초부터 존재하고 있었다고 판단합니다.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기능은 원래부터 인간에게 잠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인류가 전혀 모르고 있었던 우주공간의 블랙홀을 알게 될 때까지의 모습처럼 인간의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기능을 인식하는 인간 사회의 모습은 비슷하다고 생각됩니다.
인간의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기능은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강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주의 블랙홀을 직접 탐구할 수 있는 시기는 언제 도래할까요? 강사의 질문에 모든 답이 있습니다. 우주의 블랙홀은 직접 탐구할 수 있는 시기가 되어야만 우주의 블랙홀은 증명됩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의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기능이 태초부터 존재하고 있었다고 증명하는 시기는 인류가 직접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우주의 블랙홀 그리고 인간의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의 기능은 원래부터 존재하고 있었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블랙홀은 없던 실체가 우주에서 느닷없이 나온 것도 아니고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기능도 귀신과 조현병의 존재가 아닌 인간의 실체였다는 것이지요. 다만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기능은 블랙홀처럼 존재조차도 근거를 내놓지 못하여 전전긍긍으로 덮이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기능을 증명하려면 먼 훗날에 거론할 것이지 왜 지금 말하느냐고 할 것입니다. 블랙홀처럼 생각하시면 됩니다. 블랙홀을 증명해가는 인류의 모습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기능을 직접 증명할 수 있을 때까지 검증과 발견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주의 블랙홀처럼 인간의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기능의 존재를 증명으로는 보여줄 수 없더라도 실체의 존재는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주의 블랙홀은 모르겠지만 인간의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혼란은 사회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어서 실체의 존재는 사회적으로 인식되어 있어야 합니다. 한국 사회의 경우에서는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사회적인 혼란은 이십 세기에는 전혀 없었지만 이십일 세기에서는 사회적으로 일탈하여 우려스럽게 생각할 정도입니다. 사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반사회적 일탈을 집단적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현병의 환촉, 환청 등 환각 증상을 사회적으로 유발시키고 있습니다. 조현병으로 거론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은 현재의 다양한 상황과 입장을 떠나서 전전두엽의 신경세포는 느슨해져 버린 비정상적인 상태라는 것입니다. 조현병으로 드러내놓았든 또는 드러내놓지 않았든 모든 사람들은 원래의 정상적인 상태가 아닙니다. 신경계통의 건강 상태는 잘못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건강하였던 과거와는 다르게 마음 씀씀이가 전혀 다를 것입니다. 고통과 분노가 혼재되면서 삶의 피폐를 겪고 있을 것입니다.
한국 사회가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불법 행위를 직접 증명할 수 없더라도 사회적으로 사차원 생활의 실체를 인식하고 있다면 조현병은 완치할 수 있습니다. 사차원 생활을 사회적으로 인식하면서 처벌하고 의료계가 치료한다면 조현병은 완치할 수 있습니다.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실체가 원래부터 존재한다고 함부로 하여서는 안 됩니다. 수세기만 따지더라도 인류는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기능을 모든 인간이 사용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아인슈타인 같은 천재들은 뇌의 사용은 십오 퍼센트 내외였고 십 퍼센트 내외가 인간의 대다수의 모습입니다. 인류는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기능은 원래부터 존재하고 있었어도 사용할 수 없었던 것처럼 인간의 뇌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대치는 십오 퍼센트 이상을 넘는 것은 태초부터 어려웠습니다. 인간의 뇌는 백 퍼센트 사용하고 있더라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최대치가 십오 퍼센트 내외입니다. 인간의 뇌를 십오 퍼센트 내외로 사용하려고 한다면 노력과 땀이 모든 것입니다. 천재들의 노력과 땀은 우리가 모르는 상황이 많을 것입니다. 태생부터 천재성을 가진 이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강사는 이들 모두가 태생적인 천재성이든 그렇지 않든 우리들이 모르는 노력과 땀은 상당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십 퍼센트 내외의 다수의 사람들도 천재들의 노력과 땀의 환경만큼 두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노력하더라도 십 퍼센트와 십오 퍼센트를 넘지 못하는 인간의 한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불법적인 기능으로 인간의 두뇌를 침해한다면 인류의 두뇌는 망가지게 될 것입니다. 제삼의 눈과 전전두엽에 보이지 않는 기능을 사용하고 이득을 당장 취할 수 있다고 하겠지만 그 결과는 금달걀을 낳는 거위를 죽이는 꼴이 됩니다. 인류의 문명을 발전시키는 인간의 두뇌를 망치는 꼴이 됩니다. 오랜 과거에 인류가 사용하던 오 퍼센트대가 십 퍼센트대로 변할 수 있었던 것은 인간의 두뇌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건강한 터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네안데르탈인이 현생 인류로 변한 것은 두뇌의 건강한 활용 때문입니다. 아인슈타인의 아교세포는 두뇌를 활용하고 몰입하는 반복 속에서 신경세포가 증가하였습니다. 인간의 두뇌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증가합니다. 아인슈타인도 사차원 생활의 환경 속에 있었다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아인슈타인은 자신의 두뇌를 활용한 것이지 타인의 두뇌를 활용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에 보이지 않는 전전두엽의 불법 기능을 한 번이라도 경험한 사람들이라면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머릿속으로 실험하는 사고 실험으로 큰 업적을 이루어낸 사람입니다. 전전두엽의 불법 기능이 사용되는 머리로는 절대로 연구를 지속할 수 없습니다. 연구의 결과는 하루아침에 나오지 못합니다. 전전두엽의 불법 기능이 사용되는 환경은 타인의 연구를 훔치거나 배기는 경우 말고는 다른 상황이 없을 정도로 연구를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한국 사회가 사차원 생활의 사실과 진실을 모르고 혼란이 일어났지만 한국 사회의 모든 이들과 후손들, 그리고 세상 사회의 모든 이들과 후손을 위하여 인간의 두뇌를 보호해주지 않겠습니까? 오늘 강의는 이상으로 마치고 삼 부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